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준모 스타 가디언입니다. 지금 현재 저는 오준모 지금 스타 가디언이 지금 오늘 제브라이카 레이드 방송하고 왔습니다. 잠깐만요. 자, 제브라이카가 전기 타입이죠? 그러면 저는 메가진화 가능한 녀석들이 누가 있을지 한번 볼까요? 자, 랜드로스 한 마리 집어넣겠습니다. 자, 첫 번째 포켓몬에다가요, 그냥 이렇게 가겠습니다. 왜냐면 자, 제브라이카도 거의 제가 솔플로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고! 타임만 잘만 가지고 가면 깰 수 있습니다. 열쇠 폭풍! 열쇠 폭풍! 야, 하다하다 제브라이카까지 나온 거 처음이네요. 열쇠 폭풍! 열쇠 폭풍! 열쇠 폭풍! 자, 루기아 출동! 다시 한번 에어로 블라스트!
다시 한번 에어로 블라스트. 그렇다면 그란돈으로 기대합니다. 아니면 한카리아스로 기대. 대지의 힘! 대지의 힘! 대지의 힘! 이겼습니다. 뭐 제브라이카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쉽게 깰 수 있는 거죠 뭐. 자, 갑니다. 제브라이카 잡기 도전! 아이언. 아, 일단은 두 번만에 일단 잡았습니다. 이상, 오! 게재가 너무 좋은 거 나왔습니다. 이상 제브라이카 레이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잠시만요.